그러지, 거기.
그거 다 왔지, 그러면?
한참 있어야지. 한참 있어야지.
얼갈이 하나 사서 묵어주고 끓일까?
알사, 돼 있어.
의성마늘이네. 의성마늘은 왜 이렇게 적은 거야?
무성마늘 원래 그래. 똘똘하잖아, 대신.
네.
아유, 내가 버려. 이번에 이제 이거 먹고 끝이야, 이제. 고구마 이제 나오면 먹으라고 내가 그랬어. 나올려면 아직 가을이지. 그때나 먹어.
그 오천 원씩 저렇게 사.
한번.
어, 여기가 햇빛 들어오네.
이게 누구 건데?
돈 내고 잘 먹었어요.
천지 먹지 뭐.
근데 이제 괜찮아.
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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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오징어 맛 나지.
이제 우리 차례야.
몇 마리인데?
심해.
지금 다섯 마리인데?
심하리요? 커?
그래가지고 안, 하- 안 하고 그냥 이제 돈 수납은 다 있는 거야, 저도.
있어요.
그 봄에 전화 와서 그래서 아유, 마누라 그래서 너 어떡하냐. 파이팅 하라고.
찍느라고 정신없어. 한번 먹어봐. 난 선지 별로 잘 안 먹는데 여기서는 괜찮더라고.
아니, 우리 사부님이 그러더라고. 그때 아이스크림 할 때,
응.
빈혈 있는 사람이 한 일주일에 이거 두 번씩만 먹으면, 아니, 한 번씩만 먹으면, 음, 빈혈이 없대.
그래, 선지가, 선지가 그렇게 좋대. 우리 명희 엄마가 선지를 그렇게 좋아해.
먹겠습니다.
그리고 명희 엄마가 환장을 해. 난 이거 잘 안 먹었거든. 형부도 그러고.
나도 안 먹었었어.
아, 이천에 있어.
근데 여기 와서 먹기 시작.
뼈다귀하고 이거하고 안 먹었었는데,
아, 너 타봤잖아. 이천에서.
신선하고 샘플,
맛있게 드세요.
아니,
신선하고 좀 심플한 걸 꼭 올리셔야지. 맨날 이런 거 다.
얼굴을 좀 나오게 할까요?
이런 것도 토속적이고 괜찮지.
뭐, 이 사람 물어봐, 저 양평 터미널.
몇 개 살라고?
요거 천 원이고 요거 삼천 원.
천 원짜리도 굵다, 굵기는.
세 개.
세 개.
왜 빨간 거 살라고?
아니, 이거 하나, 한 개. 섞어서 사야지, 그래도. 땡, 땡글땡글한 거.
다섯 개.
왜 땡, 왜 땡글땡글한 거 사야 돼?
다섯 개. 단단하니까.
네. 어.
네. 갑시다.
왜 다섯 개 있으나 하는구나.
응?
산삼, 형부 좋아요.
야, 경상도 누룽지래. 아까 형부한테 내가 얘기했어.
그 안동 누른지야, 그거. 안동 거야.
아, 배불러.
매출 있어?
이건 뭐야?
매출이 매출이.
매출, 매출이, 매출이. 나 반장아 하나 사야 된다. 반장아 있나 봐라, 이게.
이거 있지.
반장 하나 사.
어떤 반장아 당신이 골라야지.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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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이거 있잖아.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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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있잖아, 이거.
그거 말고 이거, 요 반장아.
아니, 그니까 여기 있잖아. 골라보라고.
여기 있네. 이, 이백육십오 하나 사, 반장아.
여기요.
우리 사장님 어디 갔어?
그 하나가 미끄러가 산에 다니질 못하겠어.
없어. 여기 안 계세요? 식당 갔어요. 아무도 답변이 없어요.
딴 데 가면 있겠지 또.
그러지.
신발 장사.
뭐야.
살 운명이 안 되는 거요. 그거는.
누가 옆에서 얘기도 안 해줘.
뭐 모르니까 안 해주겠지 뭐.
아니, 서로들 막 해주는 거거든.
그거는 삐, 삐 뗐나 봐, 삐 뗐어.
그러니까.
넉넉하게 나오는 게 아니고 넉넉하게 막 신으라고 나오는 거예요, 이거는. 예.
그 신발 없어?
딱 맞는 거 신으려면 이거 신으세요.
넌 장화가 없잖아.
있어요. 장화 저기 많아요. 저기 박스 다 장화 박스에 뭐.
반장화 있어요, 반장화.
예, 있어요. 예.
이백육십오 하나 줘요.
예, 있어요. 구경하세요. 그래. 요런 거 신으세요. 요런 거, 요런 건 딱딱 맞게 나와.
나 돈 안 가왔어.
신발은 피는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이제 여기 남아서 해야지. 이거 다 장화 박스잖아요. 반장화요.
예.
이백육십오요.
예.
네, 여기 있습니다. 인양 거. 요 반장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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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만한 거, 요만한 거.
아, 그거요? 이백육십오. 저게 이제 반장자래거든요.
우리 이름을 잘 모르니까.
자, 이백육십오. 요거 찾으시나 봐, 이거. 이건 만 원. 삼성 거, 이거 국산 이거, 이거, 이거 찾으시는 거 한 번에 찍어낸 거예요.
오케이.
맞나?
예.
백만 원입니다.
됐어, 됐어, 됐어.
이백육십오?
<laughs> 이거 백, 이백육십오 찍혔잖아요, 이게.
예, 그거는 됐어.
네, 넣어드리겠습니다, 봉지에.
야는 또 어디 갔어?
아, 아무도 갔어.
저, 저, 저 지압 깔창 깔려 있으니까 발바닥 아픔 빼고 신으세요.
예.
아, 예, 수고하세요.
예, 예. 저 지압 깔창.
많이 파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
그래. 아, 그러니까 죽음 앞에서는 막, 막 울면서 나보고 살려달라는데, 아우, 가슴도 지금 다 그 생각하면 눈물 난다니까.
어디로 갔노? 왜? 글로 빨리 빼.
어, 맞아요. 어, 나도 돼, 괜찮아. 네, 나도. 나도 돼. 안 돼? 내려갈래.
매실이 주먹기만 하네.
안 돼.
응?
너 혼난다. 먹은 아이래. 연서, 예서. 연서래.
응, 번개같이 내뺐어.
이게 뭐야? 목이 버섯 아니야?
소라 아니야, 소라?
목이 버섯 아니야?
목이버섯 맞나 보다. 가봐. 뭔가.
목이버섯 생목이 무릎 아플 때, 당뇨 있을 때, 관절 약할 때 집에 가서 살짝 데쳐갖고 초장 찍어 드시. 이러면 돼.
맞네, 목이.
가서 그냥 초장 찍어 드시라니까. 무릎 아플 때 한 달만 드셔요. 무릎 아픈 거 싹 낫지. 요거 그대로 말리면 그렇게 돼요.
무릎 아파요? 모자 하나 사줄까요? 몇, 처제 거 모자 내가 하나 샀어.
한 대 뭐 주세요.
몇 권 모자. 어딜 내 뺐어? 응?
응?
어디로 내 뺐어?
그거가 있거든.
왜 번개같이 내 뺐어?
저기 가자네. 이거 뭐요? 아, 아니,
식물이 뭐야, 식물.
아유, 꽃이 이쁘네요.
진짜 이쁘네. 어머, 이거 뭔 꽃인지.
<laughs>
어, 이뻐요.
희한하네.
이야, 이거 백만 원짜리다, 이거야.
샀어! 샀어!
물어보면 되지. 아직 김 고충해서 그러지. 지금 샀어?
어.
왜 엎어서? 아니, 뭐 기다리지 뭐하니까 이것도 있나 보러 왔지. 아이고, 상추 이거 뭐 좀 있네?
못 써.
얼마인가 보자.
아니, 못 쓴다니까, 빨리 가.
됐어, 벌써. 뭐 달라고? 상추 뭐 왜?
얼마예요? 권사님! 권사님!
씨를 뿌리지 뭐, 뭐 더 달라고? 나 이거 한 판 사고 또 씨도 뿌려보고.
얼마예요?
예.
다섯 개 천 원.
아니, 한 판에.
한 판에 만 원씩. 물어보고 언니 어디 있어?
하나 줘. 이걸로, 이걸로. 응?
이거 해야 돼, 이거.
이거, 이거.
어떤 걸로 드릴까?
이거, 이거, 이거.
보라상추.
이거? 그 나머지는 뿌려.
들깨는 이거 한 판에 얼마예요?
그거 몇 개짜리예요?
우리 거 저는 한 백이십팔 개짜리 해놨네.
언니가 안 들고 와가지고
차 어디 있어?
또 있잖아.
저거?
아, 저.